영화 같은 체포였습니다. 뭘 먹고 입었는지까지 다 털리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독재자가 내 뒤에는 중국이 있다라고 해서 다 두 다리 쭉 뻗고 잤는지 모르겠지만 그 두 다리를 쭉 뻗는 장면까지도 미국은 다 속속들이 보고 있었다라는 이 얘기가 되는 거죠.
그렇죠.
게다가 이번에 들어간 거는 델타포스예요, 무려.
맞아요.
델타포스는 전 세계 최고의 특수부대입니다. 이분들은 진짜 특수부대의 이미지, 뭐 미션 임파서블의 이미지보다는 약간 007의 이미지에 가까울 정도로 그렇게 외국어에도 능통하고, 예, 그런 분들인데 전 세계 최고의 이제 특수 요원들이죠. 그런데 이 델타포스와 그 다음에 이제 예, 이 미국 여기 아래 그 어디였더라? 예, 이름이 있었는데, 예, 이 160 항공작전부인가? 예, 거기서 이제 같이 들어갔어요.
네, 160 특수작전 항공연대라고 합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나이트 스토커라고 불리는.
예. 예, 나이트 스토커만 기억이 나가지고, 예, 여기 보시면은, 예, 일거수일투족을 이미 수개월 전부터, 예, 파악을 하고 있었던 것으로, 이미 여러분 90년대에 미국에서는 위성으로 이 도청하는 방법을 개발했는데, 그때가 뭐였냐면은, 물론 이게 어느 정도로 정밀하게 이제 확인이 되는지는 알 수가 없는데, 방 안에서 말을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유리창 있죠. 유리창이 이 음성 파동 때문에 미세하게 떨릴 거 아니에요. 그 유리판의 이 진동을 <laughs> 읽어가지고 그 안에서 말하는 거를 음성신호로 분석해낸다. 뭐 이런 것까지 나올 정도인데, 우리가 지금 날아다니는 이 괴물 같은 뭐 F-20이나 아니면 뭐 B-2나 이런 것들도 과거에 벌써 몇십 년 전에 개발이 됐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미국의 기술력은 뭐 미루어 뭐 의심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자, 이 내용에 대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작전명 확고한 결의입니다. 예, 이렇게 마두로 체포작전에 브리핑을 했는데요. 이게 이전에 이 오사마 빈 라덴의 체포 작전과 이제 좀 겹치는 부분이 몇 가지 보이더라고요. 굉장히 웃긴 게, 자, 작전 개시 직전에, 자, 쇼핑센터 방문해가지고, 자기 연회장 공사, 한마디로 인테리어 소품 같은 거 이렇게 구입하고 나서, 야, 들어가! <laughs> 라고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야, 한 이쯤은 돼야지, 예, 예, 미국 대통령 하는 건지.
이게 그래서 이게 참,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기는 참 어렵죠.
네. 그러니까요.
저런 다른 나라의 대통령을 잡아오는 데 있어서 백악관이나 이런 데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안보회의나 이런 곳에서 벙커나 이런 곳이 아니라 본인의 리조트에서 지금 이 회의 열고 그거 다 가지고 와가지고 관련 이 지금 장관들부터 시작해서 다 데리고 온 다음에 그거 화상으로 실시간으로 보면서 지휘를 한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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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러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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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그 원래 같으면 미국 대통령이라 하더라도 이 백악관의 지하에 있는 그 NSC 벙커에서, 예, 그런 걸 다 이야기하고, 그래서 왜 유명한 사진 있잖아요.
네.
벙커에서 주재를 하는 해당 이제 국방부 장관이나 이런 안보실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상석에 앉고, 그 옆에 이제 오바마 대통령 같은 경우는 쪼그려 앉아가지고, 예, 이렇게 보는 그런 장면, 그게 다 이제 벙커에서 일어난 일인데 이번엔 그런 거 없죠.
그렇죠. 맞아요. 네.
예, 내 <laughs> 사저는 마라라고 리조트다라고 해서 거기에서 이렇게 쫙 이렇게 발라놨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보시면은 네, 자, 베네수엘라로 일단은 지상 해상기지에서 150대가 넘는 항공기가 출격을 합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제공권, 제해권, 그러니까 바다와 이 하늘 같은 경우는 일단은 다 먹고 이제 시작을 하는 거예요. 뭐 이미 뭐 미국은 다 먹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니겠지만 일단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국의 피해를 최소화시키기 위한 이 미국의 움직임입니다. 그러니까 이겨놓고 시작한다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병력은 예, 델타포스를 태운 헬리콥터들에 태웠는데 자, 이 레이더 탐지를 피하기 위해서 굉장히 낮게 납니다. 예, 수면에서 30m 위로 이제 저고도 비행을 했어요. 이것은 굉장히 좀 어려운 일이잖아요. 이게 이 바닥면에서 가까울수록 특히나 이제 수면에서 가까울수록 이 뭐랄까요, 이게 떠 있는 이 뭐랄까 공기역학적인 이 좀 불안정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네, 이렇게 근데 이게 이 고도로 내려가면 이제 레이더의 탐지가 잘 안 된다고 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자, 이렇게 비행을 해서 다 들어갔는데 자, 델타포스와 그리고 나이트 스토커라 불리는 160 특수항공 작전연대가 체포 임무를 맡았습니다. 이 160 특수작전항공연대 나이트 스토커가 지난번에도 오사마 빈라덴을 체포할 때에도 이때 실어 날랐어요. 근데 이때 실어 날랐을 때는 이 우리나라는 UDT SEAL팀이라고 부르는데 UDT라 부르는데 미국은 이제 UDT에서 케네디 때 이 UDT가 SEAL팀으로 바뀝니다. Sea, Air, Land 이게 줄임말이거든요. 그래서 이 SEAL팀으로 바뀌어가지고 여기 SEAL팀 6가 투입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이 해군이 투입이 되니까 이 작전명이 이제 Neptune Spear, 그러니까 이제 포세이돈의 창이라는 뜻이었거든요. 그때 실어 날랐는데 그때도 한 대가 추락을 합니다. 예, 이 항공기 중에 한 대가 추락을 하고 그 자리에서 이제 다 살았어요. 그 체포를 하려고 하는데 그 담벼락 안으로 들어가다가 이 좁은 지역이니까 이 공기가 불안정해져 가지고 이렇게 추락을 하고 아무도 안 죽었어요.
네.
그리고 나서 이 스텔스 헬기니까 이 기술이 이제 혹시라도 파악이 될까봐 자체 일부러 폭발을 시켰다고 해요. 자폭을 시키고 돌아왔다는데 이번에는 한 대가 피격됐는데 다행히 비행은 가능하다고 해가지고 피격은 됐지만 그대로 이제 타고 돌아오고 아무도 사망하거나 부상자도 없다고 합니다.
네. 미국 측에서는 지금 인명피해가 없었다라고 발표를 하고 있죠.
네. 그쵸? 예, 그리고 베네수엘라 측에서 지금 현재 파악되는 게 어제까지 40명이었다가 오늘은 지금 80명 정도로 이야기하는데 아까 홍익호님 그 왜 민간인 파악 이제 뭐 피해자도 예, 지금 파악이 되고 있다고요?
네, 베네수엘라에서 발표한 입장에 따르면 네, 그렇다라고 하고 있고요.
네. 아, 예.
그러니까 지금 보면 트럼프가 지시를 딱 밤 한 10시 40분에 내렸다라고 하고요.
네. 네.
밑으로 보면 이렇게 해서 진짜 해군, 공군 다 한꺼번에 싹 다 투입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정말 빠르게 진입을 해서 콕 집어가지고 지금 두 부부를 그냥 톡 데리고 나온 건데, 그런데 지금 보면 이게 완료가 된 게 이게 안전가옥에서 있었다라고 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요. 네.
1시 1분.
네.
네, <laughs> 1시 1분에 지금 안전가옥에 헬리콥터가 도착을 했다.
와. 그러니까 추리닝 입고 부부가 자고 있는데 그 잡으러 갔어요. 3시간 만에 잡아왔는데 그 과정에서 이 철문으로 돼 있는 이 다른 이 피신처로 예, 막 도망가고 있었는데 그 문을 닫지는 못했다라고 예, 트럼프 대통령이 <laughs> 표현하고 있어요.
있었겠죠, 보통. 네. 트럼프가 잡는 과정을 굉장히 상세하게 얘기했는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보통 독재자들은 아마 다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본인이 이제 피신처, 피신하는 그 공간들이 있었을 텐데, 그 앞에서 탁 잡았다라는 거 아니에요?
예. 예. 네. 다 있겠죠. 네. 예.
그래서 못 들어갔다.
약간 그 범죄도시 그 영화에 보면은 네, 그 깡패들이 이렇게 문 닫으려고 하니까 팔을 이렇게 딱 끼워가지고 야야야 팔 꼈어 팔 꼈어 이러면서 밀고 들어가거든요.
네.
약간 그런 장면이 아니었을까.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 트럼프의 화술이 굉장히 한 나라의 <laughs> 대통령을 <laughs> 우스꽝스럽게 만들었다라는 생각까지 좀 들었는데, 네.
네. 그러니까요. 아 근데 이런 거 중요한 것 같은 게 독재자가 굉장히 긴 시간 27년이라고 하잖아요. 예, 27년 동안 독재를 할 정도면은 그 베네수엘라에서 있었던 독재가 있었던 기간 우고 차베스까지 포함하면 그럼 27년간의 이 독재라면은 그 나라 사람들의 이 심리적인 예, 이런 이 기저가 좀 많이 바뀐다고 해요.
네, 그쵸. 앞에서, 네, 합쳐서.
약간 노예 근성도 박히게 마련이고 그럼 이 사람들을 깰 때 우리 왜 JMS 사건 이제 다큐멘터리에서 방영됐을 때 그 사람들이 어느 순간 이 정명석이라는 사람이 갑자기 막 도망치고 살려달라고 이렇게 뭐 이렇게 속옷 차리면서 막 이렇게 잡혀가고 이런 모습을 보니까 자기의 이 교주로 봤던 환상이 깨지면서 그때 확 깨어났다 하잖아요.
네.
이런 게 필요하대요.
네.
예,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도 일부러 더 이 사람의 위험을 무너뜨리는 우스꽝스러운 걸.
그렇죠. 별거 아닌 인간이다라는 걸 보여준 것 같고, 그래서 오히려 이 지금 마두로가 잡혀오면서 마치 본인은 정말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 그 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런 얘기 했다라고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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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그러니까 자기는 이러한 것에 대해서 전혀 주눅 들고 있지 않다라는 걸 일부러 보여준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음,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거 안 맞아서 그래, 그거.
네. <laughs>
<laughs> 이제 곧 맞을 겁니다.
네.
한 대만 맞아도 눈이 착해지는 게 사람이에요. 예. 자, 윌리 원카님께서 작은 후원도 큰 감사로 돌려주시. 반대입니다. 반대. 예, 너무나 큰 후원인데 예, 이렇게 작게 감사를 드릴 수밖에 없어서 죄송합니다만, 예, 아우, 윌리 원카님께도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예, 바랍니다.
윌리 원카님, 네, 고맙습니다. 네.
아, 그리고 테스타로사님께서 이재명 쫄아서 중국 가서 대체 뭘 할 수 있을까요? 야, 이거 가면서도 쎄하겠다 진짜. 예.
자기도 그럴 것 같아요. 왜 하필 또 내가 가는데 <laughs> 이게 터진 거잖아요.
예. <laughs> 그러니까요. 트럼프가 마두로 잡은 뒤 자기 SNS에 파포를 올리고 한국을 찍은 사진까지 예, 올려놨는데 아마도 이재명이 처음 트럼프를 만났을 때 말 한마디 못하고 공손히 있던 그 모습일 거다. 야, 그러니까 아니 우리나라도 어찌됐건 간에 우리 대통령이 좀 당당하고 좀 파워 있는 모습을 보이기를 바라잖아요.
네.
예, 그런데 이번에도 좀 쭈구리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아니, 네, 테스타로사님, 네, 고맙습니다.
테스타로사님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번에 중국이 굉장히 환대를 해주고 있다라고 하잖아요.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아, 그 의전 등급을 올렸다면서요?
네, 저도 그럴 법한 것 같아요.
예.
지금 이런 상황이 어찌됐든 중국 입장에서는 우리한테 굉장히 잘 보이려고 하는 이재명인데 잘 잡아놔야죠.
네. 네. 그러니까요.
네.
예. 그런데 홍익호님이 왜 이렇게 자꾸 이렇게 중국과의 관계성에 대해서 또 우리나라의 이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예, 이 그 의미를 파악하려고 할까요? 바로 이 타이밍 때문인 것 같아요. 예. 마두로가 중국 특사를 만난 직후, 그러니까 이 전격 생포 압송 작전이 벌어졌다고 하는데요. 이게 어떤 내용인지 좀 보겠습니다. 이 시진핑의 특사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중국과 지금 이 베네수엘라는 좀 어떤 관계냐면요. 베네수엘라가 지금 이 원유의 전 세계 최대 매장지입니다.
그렇죠.
예, 그런데 이 원유의 베네수엘라 이제 차베스 정권이 이제 독재 정권이 들어오면서 이 석유 원유 이 시설에 대해서 전부 다 국영기업화 시켜버리고 그리고 2만 명이나 되는 전문가들을 다 해고를 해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원유를 이제 생산하는 이 시설이나 이 역량 기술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이 좀 떨어지게 되고, 그리고 국제유가 폭락이나 뭐 여러 가지 이제 국제적인 문제와 더불어서 완전히 나라가 이제 주저앉게 되죠. 그리고 베네수엘라 원유를 이제 누가 안 삽니다. 이게 뭐 미국의 이런 뭐 영향도 있어서. 그런데 이걸 누가 사느냐? 중국이 베네수엘라에게 차관을 줍니다. 돈을 빌려줘요.
네, 어마어마한 돈을 빌려줬어요.
그리고 어마어마하게 빌려주잖아요.
네.
예, 그리고 인프라 투자도 같이 하고. 예, 그리고 나서 돈을 갚을 때는 원유로 갚아라. 예, 그래서 사실상의 베네수엘라 원유의 최대 수입국이 중국이죠. 예, 이런 상황인데 언제 만났느냐? 예, 트럼프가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한 뒤, 예, 군사적 압박 수위를 높이고 있을 때 중국이 계속 반대해 왔는데 지난 10월에 예, 여기에서 이 일시휴전을 이제 합의했었잖아요. 예, 우리 잠깐 좀 싸우지 말자라고. 그래서 시진핑 얼굴은 썩어 있고 트럼프 대통령은 계속 뭐 시진핑을 띄워주는, 예, 이런 약간 기이한 모습도 보였는데, 이런 상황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참고로 예, 4월에 예, 중국에 가기로 지금 예정은 되어 있다고 해요. 예, 가서 어떤 얘기가 나올지 아니면 이 일정이 밀리지는 않을지. 그런데 자, 마두로가 공습이 있기 불과 몇 시간 전, 예, 자, 대통령궁에서 중국 대표단과 만났다고 합니다. 만났기 때문에 공습을 한 건 아니에요. 예, 이게 지난 12월 26일인가? 예, 하여튼 12월 중순에서 말 넘어가는 그 사이쯤에 트럼프 대통령은 이미 작전 승인을 했어요.
네, 이게 크리스마스쯤이었고 사실 그때쯤에 하려고 했는데 그때 이제 날씨나 이런 조건들이 좋지 않았다라고 해요.
예. 네. 네.
그래서 그 다음 이후로 언제를 잡을까 여러 날짜를 보다가 딱 요 날이 날씨도 괜찮고 갈 수 있겠다라고 해서 정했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laughs> 무슨 뭐 도깨비예요? 날이 좋아서 <laughs> 널 체포하기로 했어.
그 중요하니까 네, 비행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중요하긴 하는데 그런데 참 그래서 더 공교롭게 된 것 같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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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네요.
하필 중국이 특사단을 만난 바로 다음 날인 거고 사실 이재명 입장에서도 그래요.
아. 예.
이미 중국 방문은 급작스럽게 이루어진 게 아니라 꽤 전에 결정이 된 거예요.
네. 예. 꽤 오래전에 됐는데.
그렇죠. 보통 이제 대통령의 일정이 그렇게 갑작스럽게 이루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네. 아, 우리도 그래서 왜 일본보다 먼저 간다라고 예, 미리부터 이 일정에 대해서 이야기했었잖아요.
그런데
예.
공교롭게 <laughs> 떠나기 직전에 이게 터지니까.
음. 날이 좋았네. <laughs> 떠나기 직전에 날이 좋았네요.
네.
야, 정말.
참 공교로운 게 많은 이재명의 외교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참 이게 안 되려면은 이게 일이 안 되려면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진다고.
네. 아니, 그래서 저는 이걸 보면서 아니 중국도 굉장하게 첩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마어마하게 예산을 쓰는 나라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그런데 어찌됐든 미국에서는 이 베네수엘라를 계속 곱지 않은 시선으로 보고 있었고 자칫 잘못하면 공격할 수도 있는 것 아니야라는 얘기가 나오긴 했었지만 시기적으로 언제일 것인지는 정확하게 파악을 못했었던 것 같다라는 게 이 지금 만남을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네. 아, 그러니까요.
네.
아, 근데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델타포스가 하는 일은 예, 그 델타포스만이 안다고. 예, 그 정도로 이 막 트럼프 대통령도 이제 그 승인을 해놓고 그리고 이제 잘 갔다 와라라고 하지만 이게 언제 시행이 될지까지는 정확하게 모른대요.
어.
예, 왜냐하면 그 현장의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음. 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거기 모여가지고 그래도 자기들끼리 모여서 이때 얘기는 하고, 근데 이제 그게 실패할지 성공할지는 또 봐야 된다라는 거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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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근데 이번 같은 경우는 유독 그 변수가 없었는지 3시간 만에 그냥 완전히 그냥 작전이 끝나버리고요.
네.
네. 블루베어님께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루빨리 베네수엘라가 롤모델이라고 하는 좌파들 벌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베네수엘라가 롤모델이라 했잖아요. 예전에 한겨레인가 경향인가?
네.
예, 완전히 시리즈 기사를 계속 이렇게 베네수엘라에서 답을 찾다라고 하면서 예, 블루베어님 감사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아니, 그래서 저는 이게 그걸 보면서 한 나라가 정말 이 30년 사이, 20, 30년 사이에 이렇게 망가질 수 있구나라는 걸 베네수엘라를 통해서 지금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 같고, 그리고 그동안에 우리가 우파 진영에서 베네수엘라라는 나라 자체를 얼마나 많이 언급을 했습니까?
네. 아, 그럼요. 음. 네. 그러니까요.
네.
예. 그 마두로, 차베스 이 정권들에 대해서도 그렇게 많이 이야기를 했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예, 자원으로 따지면 전 세계 1위의 매장에다가 옛날에 미스 유니버시아드는 베네수엘라 출신들이 반드시 top 3 하나씩은 꼭 있었습니다.
그럼요. 아, 저도 지금, 아이고, 저도 기억이 나요. 저 그때 중학교였나?
네.
그때 선생님이 전 세계 미인이 가장 많은 나라가 어디냐 뭐 이렇게 뭐 얘기한 적도 있을 정도로 맞아요.
네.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런데 지금 베네수엘라 사정을 보면 와, 지도자 하나 잘못 뽑아서 나라가 이렇게 망가지는구나라는 걸 뼈저리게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아, 예. 게다가 뭐 인구의 30%가 이미 탈출을 한 그런 상황이라고.
네, 800만 명이 탈출을 했다라고 하니까요.
네. 어우.
그래서 지금 트럼프의 이 행동 이후에 미국에서 있는 그 베네수엘라에서 탈출했던 사람들이 좀 환호를 하고 있다라고 하죠.
네. 음. 베네수엘라 자국에서도 막 환호하는 게 SNS에 막 올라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게 되게 좀 조심스럽대요.
음.
왜냐하면은 괜히 오픈돼서 그 입장 표명을 했다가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여전히 지금 이 권한대행 체제는 부통령이 하고 있고, 그리고 이 세력들은 여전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자기들끼리 지금 네, 밖에 이렇게 대놓고 표출을 잘 못한다라는 말들이 있더라고요.
네. 네. 하기사? 부통령이 예. 예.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부통령 같은 경우가 이제 이 지금 뭐 구출 작전까지 뭐 이렇게 감행하겠다 이런 식으로 지금 세게 나오고는 있고, 그럼 왜 네팔 하지 않느냐라고 이렇게 궁금해하실 수도 있겠지만, 앞서 이제 두 차례 걸쳐가지고 각각 40명, 뭐 120명 이런 식으로 이 반정부 시위에 대해서 학살을 한 케이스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 진짜 말 그대로 이 머리까지 날아간 상황에서 이 미친 정권이 뭔 짓을 할지 모르니까 사실은 이 무력으로 이렇게 광장으로 쏟아지는 거, 이것은 약간 좀 지켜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베네수엘라에서도.
네.
예, 게다가 지금 미국이 나서려고 하는 낌새도 아니고 대놓고 지금 직접 나섰는데, 예, 좀 상황을 보는 게
그렇죠. 본인이 통치를 하겠다라는 표현까지 썼기 때문에 이건 또 다른 지점에서 봐야 되지 않을까 저는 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laughs> 네. 네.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이게 미국이 통치를 하고 미국이 가져가면은 그래, 뭐 석유 정도 조금 뺏기고 대신 자유와 이 법치를 좀 선물로 같이 주는데, 그러니까 등가 교환이 되는 약간 좀 거래 개념인데, 중국이 돼버리면은 그 나라에다 독재자를 심어놓고 가기 때문에 자원도 뺏겨, 자유도 뺏겨, 말 그대로 그냥 다 털리고 노예가 된다.
네.
그러니까 어차피 지금 이 역학관계에 의해서 나라에 힘이 없어가지고 완전히 그냥 자주주권을 행사할 수 없다라고 하면은 중국을 택할래, 미국을 택할래, 이런 상황에서는 고민할 게 없는 거 아니냐. 예, 지금 이런 얘기 지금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죠. 자, 중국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국제법 위반이다라고 하고 있는데, 국제법이 지들이 지금 무슨 장난 아니야 지금. 지들이 <laughs> 어디 유사국가가 지금, 예?
아니,
마두로의 신변을 보호하고 즉시 석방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 얘기를 뭐 미국 조야나 아니면 유럽 국가에서 하는 거 있잖아요.
네.
뭐 그건 그렇다 치는데 저는 이걸 중국이 얘기하는 게 <laughs>
예. 죽어요, 지들이. 아이고. 아, 어디 티니핑 중 한 명으로 캐치 한번 돼볼래 진짜. 그 티니핑 그 장난감이 캐치 티니핑이거든요. 예,
티니핑 장난감도 저는 뭔지 몰라요.
왜 그 얘기 있잖아요. 시진핑 얘기할 때 잠깐 얘기.
티니핑.
예.
아.
그래서 그 티니핑 그게 이제 그 옛날에 포켓몬처럼 이런 몬스터볼 같은 이런 장난감에다가 이제 캐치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잡아요.
네.
말썽 부리는 이 티니핑들을. 이 시진핑도 이렇게 지금 미국한테 이렇게, 예, 캐치당할 수도 있는데 겁도 없이 지금 국제법 위반을 운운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laughs> 저도 이제 홍익호님 얘기가 굉장히 반가웠던 게, 유럽이 이런 얘기를 했다면 국제법에 대해서 사람들이 좀 찾아보기라도 할 것 같아요. 근데 중국 이야기하니까 그 국제법이라는 게 궁금하지 않지 않나요? 예. <laughs> 국제법에 대한 위신을 확 깎아먹는 이런 중국의 발언이었습니다.
그렇죠.
이건 뭐 내용으로 굳이 갈 필요는 없고요. 예, 그냥 제목만 전달하기로 하고요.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뭔 전달할 내용이 뭐가 있냐고요, 여기. 예.
니네 쓸데없는 얘기하는 거 우리가 요 정도에서만 소개를 해준다 뭐 이런 의식인 거죠?
네. 네. 그러니까요.
네.
이제 중국에 지금 우리 대통령이 가 있으니까 어찌됐건 간에, 예, 여기 그게 더 중요한데, 앞서서 대통령 후보자일 때는 이런 얘기 했잖아요. 양안 문제에 왜 끼어드냐. 중국에도 셰시해, 대만에도 셰시하면 된다.
그렇죠.
그래서 적어도 저는 가면은 양쪽에라도 셰시하는 척이라도 할 줄 알았어요. 근데 이번에 봤더니 그마저도 못하던데요. 예, 이 기사 한번 보시면은요. 하나의 중국을 존중하는 입장에 변함이 없다.
그럼 이거는 중국에도 셰시, 대만에도 셰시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건 중국에만 셰시하고 대만에는 저리가 뭐야? 예, 이렇게 지금 완전히 중국 편에 드는 거잖아요.
네.
그렇게 외교가 쉬운 것처럼 자만을 하고, 예? 완전히 그냥 양안 문제에 왜 끼어드냐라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예, 그렇게 욕을 하던 양반이.
아니, 그래서 우리가 1차적으로는 이번 마두로 사태에 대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어떤 입장을 표할지, 이거 기자들 만날 텐데 얘기 안 할 수 없을 거예요.
네. 네. 아, 예. 그러니까요.
그거 1차적으로 궁금하고, 두 번째는 지금 이 얘기 계속해서 물어볼 텐데, 물론 지금 이게 국빈 방문 앞두고 제일 먼저 이제 CCTV 인터뷰를 했을 때 얘기 나온 거잖아요.
네. 아, 네. 예, 그러니까요.
네, 하나의 중국을 존중한다.
네.
근데 외교가에서는 하나의 중국 원칙이 기본인데 여기서 원칙은 뺐다.
그렇죠.
그래서 요거를 그나마 수위 조절을 좀 했다라는 평가가 있긴 한데,
원칙이라는 말을 뺐다 하더라고요. 그게 어떤 의미가 차이가 나는 거예요? 저는 사실 잘은 모르거든요. 예.
이게 사실 근데 외교적인 거는 왜 단어 하나의 그 미묘한 차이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중국에서 원하는 게 딱 원칙까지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요. 그게 되게 중요하다면서요? 예.
이 원칙까지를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건데 그 표현은 빼서 약간의 수위 조절이라고 얘기하는 건데 사실 저도 외교가에서 네.
음. 예. 음. 예. 약간 그런 건가요? 그럼 원칙이라고까지 받아들이겠다라고 했으면은 그 플랜도 같이 가는 건데, 원칙을 뺐기 때문에 그냥 뭐 감정적 공감을 한다 뭐 이 정도에서 끝나는?
그렇죠. 네. 왜냐하면 하나의 중국이라니까 우리나라의 역대 정권에서도 그런 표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정도 수위에서 나는 정리를 하겠다라는 이재명의 의지다라고 볼 수는 있는데 지금 단순하게 져서 끝날 게 아니라 <laughs> 회담 이후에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을 텐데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또 본인의 어떤 직접적인 생중계 발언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네. 음. 예. 음. 네. 네. 예. 음. 네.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근데 원래 이 중국이 이 대륙의 이 적통성은 대만에 있는 거 아니에요? 그 중화민국의 적통성을 갖고 가지 않나요? 지금 오히려 시진핑의 중국이 그 몰아내고 그래서 이제 문화대혁명까지 <laughs> 지금 그 적통성을 다 이제 없애버리려고 자기들 유산까지 다 그냥 그 붕괴시켜가면서 지금 지들이 그 쥐고 흔들고 있는 건데,
그렇죠. 네. 근데 이게 또 역사적으로 자기 또 중국에서 또 그렇게 보지 않으니까 이게 굉장히 조심스러운 건 맞아요.
네.
네, 다른 나라 입장에서 봤을 때, 그러니까 제3자가 봤을 때는요.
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뭐 중국과의 충돌이 국익에 도움이 안 된다고 하는데, 예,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콘크리트에 부딪힐래 아니면 모래밭에 부딪힐래 이걸 둘 중에 하나는 골라야 돼요, 지금. 예, 그런데 중국과의 충돌을 피하려다가 이거 미국과의 충돌이 지금, 예, 예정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그래서 예, 3박 4일 동안 있는다고 하는데 지금 이제 어제 갔으니까 그리고 오늘은 정상회담을 한다는데 야, 오늘 정상회담 이거 라이브 중계 이거 하면은 완전히 그 시청률 엄청 뛸 것 같아요. 무슨 말을 할지 그리고 끝나고 나서는 기자들에게 어떤 대답을 내놓을지 일단은 중국도 이 대한민국의 스탠스를 명확하게 이 국제사회에 천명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세게 물어볼 거라고요.
그렇죠.
예, 이걸 그냥 뭐 적당히 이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 뭐 좀 입장 곤란할 테니까라고 하면서 봐줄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중국이.
네.
예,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공식적으로는 원칙을 뺀 하나의 중국을 존중하는 입장에 변함이 없다, 이 정도로 가름을 했겠지만 그 앞에서는 좀 더 명확한 이야기를 해야 될 텐데, 야, 자칭 외교의 뭐 달인이다 이렇게 하면서 예, 양쪽 쌍방에다가 다 뭐 고마워하면 된다, 예, 이렇게 얘기했던 이재명, 외교 시험 때 가면 갈수록 예, 처참한 성적표만 받아오고 있죠.
네.